안녕하세요. 벨루마마예요. 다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주제는 따로 없습니다. 제가 어떤 걸로 할까 하다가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Q&A를 넣어주시면 또 다들 재미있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담하면서 혹은 영상 댓글 중간중간에 아, 이런 부분 참 궁금해 하시는구나 하는 질문들 제가 좀 몇 개 뽑아왔어요. 오늘 나온 질문들 외에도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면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틈틈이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100% 정답은 없으니 정말 참고용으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두서없는 <laughs> Q&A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정말 많이 듣고요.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고 정말 많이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해요. 어떤 거냐면 바로 이제 키가 작은 우리 아담한 신부님들이 항상 저는 키가 작아서 무조건 A라인으로만 생각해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그 드레스 편에 항상 말했던 게 있어요. 저는 키가 작건 크건 드레스는 상관없다. 단지 이 허리와 골반의 라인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키가 작은 거는 우리 굽 있죠. 굽으로 충분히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근데 키가 크신 분들이던 작은 분들이던 이 허리와 골반이 라인이 없다면 머메이드 라인을 입을 수가 없어요. 키가 크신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우리 이 머메이드 라인을 입을 수가 있다. 단 이 골반이 예뻐야 된다. 키 크신 분들도 머메이드를 입어야 되나 생각하지만 이 골반 라인이 없다라고 하면 이 A라인으로 입어주셔야 된다는 거 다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거는 가끔 정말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뼈예요, 뼈. 근데 저는요, 플래너님 이 팔뚝을 가리고 싶어요 라고 하는 정말 귀여운 신부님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저는 이해해요. 우리 신부님들의 마음을. 이게 이렇게 볼록 볼록 조그맣게 볼록만 해도 우리는 이게 신경 쓰이잖아요. 근데 우리 생각보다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 통통하신 신부님들도 생각보다 긴팔 입으신 분들 못 보셨을 거예요. 왜냐면 이 드레스는 팔을 가리면 가릴수록 오히려 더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 팔뚝 가리고 싶어요 라고 해서 이거를 뭐 긴팔을 입는다거나 뭐 칠부를 입는다거나 이게 오히려 더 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어떻게 하냐, 요즘에는 이렇게 오프숄더 있죠. 오프숄더로 이렇게 잘 가리기도 하고, 그 대신 여기가 이제 조금 V라인으로 이렇게 가리는 게 조금 더 시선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팔뚝이 가늘어 보이고 여기가 조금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오프숄더 라인이 딱 여기 부유방이와 여기 이 팔뚝선을 딱 가려주기 때문에 이 오프숄더 라인을 가장 선호를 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 있죠. 저는 근데 어깨도 넓어요 하시는 분들은 오프숄더 라인 저는 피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어깨가 더 넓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반팔선으로 여기가 딱 떨어지는 선으로 입어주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유방과 팔선이 우리 항상 부케 이렇게 잡고 있죠? 그러면은 팔선이 조금 길어 보이고 우리 팔뚝이 항상 가려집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항상 가릴 수 있다는 거. 그 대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너무 긴 거는 피해 주셔라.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오프숄더나 반팔 라인이 워낙 예쁘게 나와서 이렇게 나시 라인이나 뭐 사선 라인이나 이런 건 거의 디자인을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저 때는 거의 사선 라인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뭐 오프숄더 라인이고, 그리고 또 체격이 왜소한데 이렇게 유독 팔뚝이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나는 어깨도 좁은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오프 라인으로 셔링 있죠. 셔링으로 딱 감싸주신 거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팔뚝 커버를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세 번째. 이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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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조심스러울 수 있는데 세 번째입니다. 그 실크 드레스에 관련된 거예요. 우리 실크 드레스 샵들이 이제 정말 많이 생겼잖아요. 근데 실크 드레스 샵도 정말 금액 격차가 크게 나요. 그래서 신부님들이 가끔 신랑님들도 이건 궁금해 하세요. 이게 정말 이 A라는 뭐 50만 원의 드레스 샵과 이 500만 원의 드레스 샵이 좀 차이가 많이 나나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근데 이제 저는 당연히 말씀드리죠. 이 50만 원과 500만 원의 차이는 당연히 크다. 왜냐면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나 입었을 때 소재감이 정말 다르고 이 마감도 좀 다르고, 그리고 아무래도 50만 원 정도에는 이제 다 끈가봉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500만 원짜리는 대부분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지퍼 가봉으로 다른 것도 있죠. 근데 물론 50만 원과 이제 100만 원 정도의 차이는 크게 신랑 신부님들이 크게 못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좀 업계 비밀일 수 있는데 한 업체에서 드레스를 만들어서 이 드레스를 다른 업체에 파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드레스인데 금액이 달라요. 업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있어서 실제로 나는 같은 드레스를 입지만 누구는 70만 원에 입고 누구는 100만 원에 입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잘 선택 하는 거는 정말 플래너의 역량일 수도 있어요. 정리하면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정말 이게 눈에서나 이렇게 퀄리티가 차이가 날 수 있다. 근데 금액 차이가 많이 안 나는 선에서는 크게 신랑 신부님들이 보시기에는 크게 차이가 없을 수 있다. 이게 저의 솔직한 의견이거든요. 그럼 비즈도 마찬가지예요. 비즈도 이제 조금 금액대가 좋은, 그러니까 가성비가 있는 곳들은 아무래도 비즈 자체가 그 고가의 소재를 쓸 수가 없어요. 이 비즈도 하나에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이제 금액대가 좀 비쌀수록 우리가 비즈냐 뭐 크리스탈이냐 이렇게 좀 다르거든요. 근데 크리스탈은 진짜 실제로 보면은 오색빛이에요. 막 정말 이게 싸구려의 느낌이 아니구나처럼 정말 화려하구나, 요런 느낌이 나는데, 정말 비즈는 그냥 반짝반짝하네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근데 요즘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비슷한 금액대 업체를 가면 솔직히 뭐 크게 다른 소재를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그래서 이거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엄청 크지는 않다, 신랑 신부님이 보시기에는. 그래서 보통 이런 디자인을 많이 만들구나 이런 걸로 이제 구분을 짓거나, 아, 이 샵은 이런 금액대에 이런 지퍼 가봉까지 들어가는구나, 아, 이 금액대에 뭐 이렇게 끈 가봉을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이런 걸로 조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4번은 스튜디오 관련해서인데, 우리가 이제 보통 플래너들은 1년 준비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신랑 신부님들은 보통 안 믿어요. 안 믿는데 이게 <laughs> 왜 그러냐면은 우리 스튜디오 촬영하면 요즘엔 다 원본 수정본 44만 원에 다 묶여 있어요. 이거 필수로 진행되는 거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이거는 모든 신랑 신부님들이 이제 다 지불하시는 비용인데, 이 수정본 있죠. 원본은 우리 사진 찍고 select하러 가는 날, 보통 2주에서 한 달 안으로 select을 하러 가시거든요. 이때 다 받는데, 우리 이 수정본, 앨범에 들어가는 이 수정본은 보통 4개월이 걸려요. select 일로부터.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6개월 결혼 준비한다 그러면 우린 이 수정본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식 지나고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예식 지나고 받는다고 해서 수정본 비용을 안 내는 건 아니에요. 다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결혼 준비 만약에 내가 내년 10월에 한다 그러면 올해 3, 4월에는 촬영을 해야 이 스튜디오에서 수정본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그걸로 예식 전에 모바일 청첩장이나 이제 포토 테이블로 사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준비 시간이 너무 빠듯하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수정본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에 뭐 인스타그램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사설 수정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따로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생겼는데, 저도 그런 방법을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기는 해요. 어차피 수정본은 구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또 드레스 얘기인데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 있어요. 드레스 이제 안에 뭐 스타킹이나 뭐 양말이나 이런 거 신고 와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안 신으시는 거예요. 우리 그냥 다 벗고 그냥 속옷만 입고 바로 드레스 입기 때문에 스타킹이나 양말 이런 거는 필요 없습니다. 신랑님만 양말 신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누브라. 이거 제가 얘기한 것 같은데 준비물 편에 누브라 사장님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 누브라는 일단은 굳이 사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은 신부님들의 가슴의 형태에 따라서 보통 드레스샵에 가셔서 좀 필요하실 것 같다, 아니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해 주시기도 해요. 근데 이제 굳이 없어도 될 것 같다, 뭐 내장 캡이 있기 때문에 이 드레스에는 누브라 하실 필요 없다 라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막 5, 6만 원짜리, 7, 8만 원짜리 고가의 누브라 구입하셔서 왔는데 막상 안 쓰는 경우들이 정말 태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구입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구입을 하더라도 그냥 비싸지 않은 우리 그냥 일반적인 그 누브라 있죠? 그냥 그거 사 오셔도 전혀 무방해요. 그러니까 비싸지 않는 선에서 그냥 챙겨 오시면 된다. 그리고 이거를 미리 뭐 구입할 필요는 없다. 그 다음은 이제 웨딩홀이네요. 웨딩홀 계약금 얼마인가요? 또 많이 물어보는데 이 웨딩홀 계약금이 예전에는 좀 저렴했어요. 뭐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100만 원 정도였는데 요즘에 신랑 신부님들 계약서 이렇게 제가 받아보면 보통 기본이 200만 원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200만 원에서 이제 한 300만 원 정도? 요 정도가 이제 보통 계약금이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나중에 예식 이제 다 끝나는 그 날에 이 계약금만큼은 차감하고 나머지 비용을 이제 계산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계약금, 우리 계약서 작성할 때 뭐 취소 약관이나 요런 거 잘 확인하시고 계약금 입금하시고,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스드메도 계약 당일날 입금하시듯이 이 웨딩홀도 현장에서 우리 예식 날짜 홀딩할 때 그때 지불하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뭐 우리 이것도 요즘엔 뭐 카드 현금 다 동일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써 마지막이네요. 그리고 이것도 드레스가 된 것 같아요. 드레스 투어를 하루 만에 하나요? 그리고 이제 몇 군데 하나요? 라고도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이게 왜 하루 만에 해야 돼요? 하루 만에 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드레스샵마다 당일 결정 혜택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당일 하루 만에 우리 끝나고 A라는 샵에서 할게요 라고 그 하루가 끝나기 전에 샵에 전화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당일에 했다는 이 혜택을 주거든요. 이 세 개, 이 샵들이, 오늘 투어한 샵들이. 그렇기 때문에 다 웬만하면 하루에 몰아서 해야 되는 거고, 보통 요즘에는 두 군데에서 많으면 세 군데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까지 하고 있고, 진짜 많으면 네 군데도 하는데 네 군데는 정말 극히 드물고요. 보통은 이제 두 군데, 많으면 세 군데 요렇게 하고 있고, 저는 네 군데는 별로 저도 비추천하고, 세 군데도 정말 충분하고, 두 군데도 고르고 골라서 가시면 두 군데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투어는 두 군데에서 세 군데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갑자기 제가 드레스 투어에서 생각나는 건데, 이제 9번째, <laughs> 아홉 번째죠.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드레스 스케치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드레스 스케치에 대해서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이게 권하지는 않아요. 그 이유가, 내가 만약에 미대 나왔어. 나는 정말 웹툰도 잘 그려. 그러면은 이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착착착착착착 다 그려요. 이 캐치를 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정말 일반인이 태반이잖아요. 그러면 이 드레스 보랴 그림 그리랴 드레스 보랴 그림 그리랴 막상 내가 봐야 되는 걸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A4 용지 아니면 A4 용지도 필요 없어요. 그냥 카톡에 1번 샵에 1번 드레스, A라인의 풍성, 밑에 드레스는 자개비즈, 상체는 V넥에 반팔선, 별은 5개 중에 별 4개, 이런 식으로 코멘트만 남아도 그 당일날은 다 생각이 나요. 그리고 요즘에는 인스타그램에 화보 작업을 워낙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실장님 이 드레스 인스타그램에 사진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있어요 라고 하면 그 사진 들어가서 캡처하는 게 더 정확해요, 여러분. 그리고 이 드레스가 생각보다 우리 1시간이잖아요, 투어가. 막상 드레스 갈아입는 시간은 한 5분? 드레스 보는 시간은 한 벌당 한 5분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순식간에 휙휙 가기 때문에 내가 이 드레스를 오히려 잘 그려야지 하다가 내가 봐야 될 걸 못 보기 때문에 또 우리 신랑님들, 신부님들한테 혼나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메모만 잘 하는 걸로 저는 그렇게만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또 길어졌네요. 이렇게 Q&A 해봤는데 조금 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또 흥분해서 또 말이 많아진 것 같은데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이제 곧 추석인데 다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제가 많은 성원에 입어서 우리 추석 명절에도 아마 하루 정도는 상담을 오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댓글로 어떻게 연락드려야 되나요? 이렇게 문의 많이 주시는데 제가 여기에다가도 한 번 더 남겨드릴게요. 저 카톡이랑 이제 전화번호 한 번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저랑 이제 또 상담 진행하실 수 있고, 우리 제가 항상 또 말씀드리지만 이제 웨딩 성수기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추석 지나고 이제 본격적인 10월이 오는데 벌써부터 이제 인상되는 업체들이 많이 좀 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랑 신부님들 조금 더 빠르게 준비하시면 또 금액 인상 전에 또 좋은 금액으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제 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